안녕하세요. 유니크TV의 오늘의 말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을 제목은 죄에서 돌아서라 입니다. 성경은 죄에 대하여 두 가지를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죄악된 삶을 사는 것은 성령의 능력 안에서 행하지 않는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 스스로 자신의 영적 상태에 대해 뭐라고 말하는지와 상관없이 말입니다. 정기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하며 성령과 교제하는 가운데 기도하고 행한다면 계속 죄를 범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처럼 죄를 미워하지 않으면 진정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계속 죄를 지으면서도 자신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속한 자라고 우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 성령이 계신다는 증거는 바로 죄를 이기는 것입니다. 이것은 절대로 죄를 짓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죄가 생활 양식이 되는 걸 거부하고 죄를 지으면 바로 용서를 구한다는 뜻입니다. 죄악된 습관에 빠져 있거나 예전만큼 죄에 대해 애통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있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아가십시다. 하나님과 교제를 회복하십시오. 죄를 이기는 승리를 경험할 것입니다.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요한일서 3장 6절 말씀. 아멘.